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내일 일진하이솔루스가 상장하고요. 그리고 오늘 세 가지 종목 청약 경쟁률 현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진하이솔루스 증권 발행 실적을 보시면 우리 사주 조합이 최초 20%에서 많이 줄어서 일반 투자자들의 물량이 30%로 늘어났습니다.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증권 발행 실적이 나와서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77.7%가 나왔습니다. 정말 높은 수치인데요. 이렇게 나옴으로써 유통 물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맨날 기존 주주, 기존 주주 물량 말씀드리죠. 그 이유가 기존 주주가 많이 있으면 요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줄어들더라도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주가에는 한정적이다, 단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진하이솔루스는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물량 중에 대부분인 77%가 잠겼기 때문에 지금 최초의 약 800만 주에서 훨씬 더 줄어드는 400만 주가량 유통만 됩니다. 그러므로 1492억 원 정도, 즉 11.9%라는 굉장히 작은 물량으로 유통이 되기 때문에 따상이 정말 정말 기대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슷한 수치의 종목들인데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에 넣어 두었던 데이터들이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의무 보유 확약 물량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는 작년 7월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종목들 중에 굉장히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으며 이 부근에 있었던 여러 종목들 모두 시초가가 카카오뱅크를 제외하고서는 100%, 즉 더블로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따상이었던 종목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목이나 되는데요. 정말 이 정도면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여기 제 엑셀 파일에 아마 100%가 찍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일진하이솔루스 매도 전략은 워낙 유통 물량이 적고 앞으로 수소위크, 현대차가 주도하는 수소위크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이게 8일날 열리거든요. 상장일인 1일부터 8일까지 수소차 관련주들이 굉장히 모멘텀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음봉만 안 뜨면 하루 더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실 욕심을 부리자면은 내일 뭐 조금 더 사고 싶긴 한데 워낙 그런 방법으로 제가 <laughs> 손해본 적이 좀 많아 가지고 내일은 욕심은 안 부리고 하지만 하루는 더 가져가 보는 전략으로 가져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참고 바라시겠고요.
그럼 오늘 청약을 마감한 에이비온 경쟁률을 보시면 오랜만에 이런 경쟁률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투자증권 보시면은 1722주만 신청한 거 보이시죠? <laughs> 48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균등 배정으로. 그러니까 <laughs> 엄청 이제 인기가 없었던 종목이다 라고 되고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종목에서 10%만 올라가도 뭐 수익이 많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최대한 안 잃고 투자하고 싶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굉장히 많고 불확실한 바이오 기업인 에이비온에는 저는 청약을 패스했습니다. 와이엠텍 경우 1차 경쟁률이 벌써 예상 균등 배정이 30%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2500주를 신청한다고 했을 때 일반 청약자들의 최대치죠. 지금 현재 비례 경쟁률만 하더라도 두 주밖에 되지 않는데 내일 이제 경쟁률이 올라가게 되면 비례 배정도 역시 아마 추첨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와이엠텍도 추첨이 된다면 균등만 신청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SK리츠입니다. SK리츠 같은 경우는 오늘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SK리츠는 좀 양식이 다르죠. 그 이유가 SK리츠는 균등 신청이 없고 비례 청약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을 보시면 40, 48, 30, 17. 지금 하나금융투자가 배정받기에는 가장 좋은 상황이고요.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지금 현재 추세로 봤을 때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저는 뭐 2시에서 3시 사이에 아마 청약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제가 내일 일이 좀 있어서 뭐 이렇게 경쟁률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어느 증권사가 가장 나아 보인다, 그리고 저는 어느 증권사에 청약을 마감하여 청약을 넣었다, 이런 것쯤은 제가 게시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청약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SK리츠 이거를 설명을 드릴 때 다들 얼마나 투자하실 겁니까? 라고 여쭤보시던데 뭐 이 정도면은 저는 뭐 있는 돈 없는 돈 거의 다 넣을 것 같은데 내일 경쟁률이 더 올라가겠죠. 여러분들도 꼭 계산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상황으로서는 4만 주, 즉 1억을 투자하였을 때 40대 1이 나오면 약 985주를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 공모가 5,000원을 곱했을 때 한 490만원 정도가 투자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계산하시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의 신청 수량 예를 들어서 4만 주라고 해보겠습니다. 이건데 뭐 40대 1이 경쟁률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약 한 1000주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공모가 5,000원을 곱하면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1000주면은 약 500만원 정도 투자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내일 신청하실 때 내가 이 정도 신청하면 경쟁률이 이 정도니까 얼마 정도 투자하겠구나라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 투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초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큰 금액이 들어가면 매수 매도할 때 좀 많이 떨리거나 실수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투자 금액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2억 정도 그 대출을 <laughs> 해놓은 게 있거든요. 대박마마 것까지 해서 아마 하나금융투자에 넣어서 이게 내일 경쟁률이 조금 더 올라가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한 40에서 50 정도 경쟁률이 나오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봐야죠. 경쟁률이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내일 봐야 알겠으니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저는 일진하이솔루스 내일 하루 더 가져간다. 두 번째 에이비온은 패스했고, 세 번째 와이엠텍은 균등만 할 예정이다. 이게 추첨이 나오면. 그리고 SK리츠는 현재까지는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유리하다. 이렇게 해서 대박파파의 포지션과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파파였습니다.